네, 안녕하세요. 로딩알디입니다. 오늘은 이 왼쪽 하단에 보시면 제가 상자를 32개를 모아놨기 때문에 이걸로 바로 이 신캐 칼과 전설 이 셋을 뽑을 셋 중에 한 명을 뽑을 수 있을지, 뭐 영웅이나 신화도 좋죠 뭐. 근데 제가 초이기가 두 개가 없어가지고 페니랑 칼이 일단 목표로 그걸 까보겠습니다. 일단 불상자부터. 자, 당연히 안 나오겠죠? 안 나오죠. 빨리빨리 깔게요. 뭔가 느낌이 왜 안 날 것 같죠? 오, 안 나오고 있죠? 안 나오죠? 안 나오죠. 안 나오죠? 안 나와. 안 나오죠? 어? 파이퍼? 파이퍼 나왔습니다. 파이퍼. 저 이것만으로도 꿀이죠? 잠깐만요. 지금 파이퍼가 나왔거든요? 와우. 전 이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. 칼보다 더 좋은 게 나왔으니. 와우.
프로필부터 파이퍼로, 아니 왜 발리로, 파이퍼로 바꾸고, 자, 이거 아껴두었던 이것도 파이퍼한테 하고 골드도 바꿔요. 파이퍼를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.
Oh, sweetie.
와, 다 업그레이드 할게요.
It's time to level up.
Constructing.
골드 다 썼고요. 자, 파이퍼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
My first rodeo.
여기에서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저랑 맞을지.
I'm sugar and spice.
파이퍼가 멀리서 하면
Well, I do declare.
좋네요. 오. 아, 이건 너무 욕심 부렸네요. 자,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 좋네요. 제가 아주 원하는 레온은 나오지 않았지만 파이퍼가 나와.
I'm sugar and spice.
아,
My stars.
너무 욕심, 이거는 욕심 부려도 트로피가 깎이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
Give me some sugar.
이게 안 죽나요? 괜찮아요.
자, 한 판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.
Come get it.
안전하게 그냥 이쪽 먹죠. 자, 먹고요. 이거 위험하죠?
Take a I'm done.
아, 괜찮아요. 트로피는 뭐.
Give me some sugar.
자, 파이퍼 연습해서 오겠습니다. 그러면 저 나중에 재밌는 영상으로.